튜브 성경 통독 나의 사랑하는 책 할렐루야 이창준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몸된 성전 삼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예수님의 생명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우리를 받아 주옵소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역대하 6장에서부터 9장까지 읽겠습니다. 서찬석 안수집사의 낭독입니다. 6장 그때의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그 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저소로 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귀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을 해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집밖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괴를 두었노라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위중과 마주 서서 그의 손을 편이라. 솔로몬이 일찍이 노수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다섯 규빗이요 너비가 다섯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뜰 가운데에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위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은 신이 그음 나이다. 주께서는 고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헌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은 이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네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하면 내게로 붙어 나서 이스라엘 왕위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셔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주홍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 없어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부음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승전에 있는 주의 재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의 행위대로 그의 머리에 돌리시고 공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 의로운 대로 갚으시 없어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죽게 부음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죽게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죽게 빌며 간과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의를 사하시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죽게 부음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다치고 비가 내리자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바 땅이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깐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깨워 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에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하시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기방인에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표신파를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승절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주께 부음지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부음지하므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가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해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원 거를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부음죄하여 폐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죽게 부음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과 귀와 함께 주의 평안한 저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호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시는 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7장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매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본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만 2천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한 이라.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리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왕이 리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심이 기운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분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노제단이 능히 그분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마도기에서부터 해굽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연 이라. 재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킨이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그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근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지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도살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윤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헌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둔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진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해국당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고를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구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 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듬어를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윗베토론과 아래베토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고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해족속과 하머리족속과 브리스족속과 기위족속과 여부수족속에 남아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러서 되어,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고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됩니다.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서 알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귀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하였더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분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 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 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이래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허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았던 날부터 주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없이 끝난 이라. 그때 솔로몬이 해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 개벨과 겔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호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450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구장, 스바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지종도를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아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함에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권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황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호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담리하고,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666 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느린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6 0 0세계이며또 쳐서 느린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3 0 0세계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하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와 금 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거리가 있고, 팔거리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의 흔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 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 쓸어다니며, 그 배들이 3년에 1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싫어 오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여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은 그릇과 금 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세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검에는 말의 휴양가는 사천이요 마병은 만 이천 명이라. 병고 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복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해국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사람 하히야의 기원과 선견자 이또의 묵시책, 곧 이또가 느바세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s o 년이 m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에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로보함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컫는 하나님의 백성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 성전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를 때 반드시 응답하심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자비와 공휼을 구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은혜로 넘치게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행복이 시작되는 성광교회 부목사 이창준 낭독의 서찬석 안수집사였습니다.